안녕하세요, 톨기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이 클로 이 2대2 거대 눈덩이 전투 한번 열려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엄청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는 아마 저는 구승하기도 힘들어요. 벌써 저 1패한 거 보시죠? 0승 1패. 역시. 아, 박쥐. 영웅카드 뭐 봤냐? 아, 고는 봤냐? 오케이. 또 가자. 아, 이거는 또 매미. 계속 선택해봐. 눈덩이. 푸세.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이거 가져오고. 이걸로 대충 막아주고. 아, 이거는 이걸로 해주고. 공중을, 아. 안 온다, 알겠지? 이거 막혔는데? 오케이, 이건 반대 찔러주고. 이미 저기 있으니까. 반대 찔러줍니다. 오케이. 와. 뿌! 와, 옆에 1000. 와. 상대 너덜너덜해졌죠? 하나, 둘, 한 대 더. 호이야. 오, 저걸 저기다 빼준다고? 잠깐만. 다시 또 해골통을 여기다 놔준다. 동시에 들어가면 당황하겠지. 한 대는 뿌 하고 그냥 때리고, 옆에는 또 해골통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죠 하고 있고, 그대로 이크 터지고. 어? 자, 저거 저렇게 들어간다고? 잠깐만. 아, 잘못 났다. 아. 야, 너 어떻게 막아봐. 오. 어떡해.
아, 미니언 오코 과연 어떻게 될지. 어, 쪼, 쪼, 쪼. 아, 저걸? 미니언 빠졌으니까 들어가고. 야, 저거 니가 잘 막아봐, 오른쪽. 어? 일단 박았다고 치고. 어우, 야, 거의 터졌다. 야. 상대 기지도. 한 대 톡, 그 다음에 한 대 더 톡. 와우, 3크까지. 와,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멋진 한 판이군요. 오케이, 이제 2승밖에 안 남았다. 자, 좋았어. 전설 토큰하고 얼버까지 얻어주면 환상적인 금상첨화. 아, 너무 좋겠다. 아, 잠깐만, 또, 아, 이거면 안 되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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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취소 다시 하고, 다시 하면, 든, 뜨든. 아, 역시. 이거 한 번씩 해줘야 돼. 응, 어, 잠깐만. 오, 상대, 낚시꾼, 낚시꾼, 낚시꾼. 내가 이거 수비할 거 가져야 돼. 야, 이거 수비할 거 가져야 돼. UTMC. 어, 지상군 잘 가져왔고. 어, 이거 찔러준다, 찔러준다, 찔러준다. 오케이, 오케이, 찔러준다, 찔러준다. 자, 원쪽에 일단 다 빠졌고. 이쪽으로 찔러주고. 야, 우리 팀 좀 많이 공격적이겠구나. 한 대, 뿌, 어? 야, 왼쪽 거의 터졌는데? 야, 어떡해, 왼쪽 터져. 어, 눈덩이 내가 한번 잘못 써가지고 이렇게 됐지?
저거 다 빠졌으면 이렇게 가고, 이쪽 또 찔러주고. 아, 통나무 있었네. 그러니까 그래도 요 정도면 웬만하면 오른쪽 웬만하면 깰 것 같고, 왼쪽도 피 좀 깎아놔가지고 괜찮은데 이거 상황 그래도. 야, 어떻게 빨리 막아. 여기서 왼쪽으로 찔러준다. 계속 연속 찔러주기. 아, 쟤 죽을 텐데. 오케이, 오른쪽 깼고 그대로 해골 돌려. 해도. 아, 진짜 저 통나무. 와, 눈덩이 동시에 날아가는 것 봐. 와, 진짜 무섭겠다. 이렇게 자르고 그 다음에 가드. <laughs> 상대 에이크 다 내렸다. 오케이, 저까지 빠지면 그대로 들어가지고 요 옆에 이거 막아주고. 그냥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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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짝짝짝. 와, 좋다, 좋다. 오케이, 전설 토큰. 자, 마지막 올보까지 주세요. 자, 여기서 다시 취소를 누릅니다. 네, 다시 퀵매치를 돌립니다. 바로 잡힙니다. 에? 야, 갑자기 왜 안 잡혀? 설마 8승까지 올라온 사람이 나밖에 없어서 그런가? <laughs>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아이고, 어떡해. 여기 올라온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매칭이 안 잡히네. 아, 이제 잡혔어, 이제. 와, 박쥐. 상대한테 무덤 주는 거 너무 위험해. 그 다음에 저 막을 게 필요하고, 난 진짜 수비 쪽으로 가고 호구로 메인 해야겠어요. 호구로 메인 가고.
자, 머스킷병까지 붙여주는 당황했죠, 상대? 잘 막았네? 어? 저 바로 들어온다고? 아, 처음에 이거 가드가 나오면 쉽게 막는 건데. 한 대 못 때렸어, 저걸? 아, 좀 아프겠다. 아, 이거 내가 막을게. 아니, 내가 막는다니까? 아, 처음에 얘가 안 나왔어, 진짜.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 타 맞잖아! 아, 그걸 왜 뛰어? 그걸 왜 뛰어? 지금 저걸 안 막는다고? 자, 왼쪽도 좀 아프면서 오른쪽은 엄청난 물량이 들어가면서 그대로 터졌다. 엘릭서 소비도 꽤 심했죠? 전 이걸로 막아주면서 바로 무덤 써주고, 이걸로 막아주고, 여기는 이걸로 막아주고, 그냥 여기는, 아, 저거 놔둘 거면 그냥 무덤 같이 들어갈 거야, 아무거나. 아, 아깝다. 그래? 야, 왼쪽 어떡하려고. 무덤! 무덤까지! 무덤까지 들어가죠? 무덤까지! 가자, 총공격, 총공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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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쏘지 말라. 아유, 저건 로켓 쏘지 마. 아유. 눈치 없게 로켓 쏘지 마. 아, 그래도, 우승! Oh yeah. 오케이, 얼버까지 촥 얻어주고, 좋았어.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